네, 여러분 안녕하십니까, 그런입니다. 오늘은 11월 26일 행운을 찾아서 이벤트하고 머리사냥 이벤트가 오늘 시작을 했고요. 4일 10시간 남았네. 이건 6일인데 6일 10시간 남았는데 오늘 아침 9시에 미션이 시작이 됐는데 지금 시간이 밤 10시 50분입니다. 일 끝나고 와서 이제 진행을 해보는 거고요. 그러다 보니까 조금 지체가 좀 됐어요. 일단 행운을 찾아서 이벤트는 우선 주유소로 가서 병뚜껑이 몇 개 있나 확인을 좀 해보고요. 아이고, 집에 있는 병뚜껑을 안 가지고 왔네 또. 아, 참나. 1606개가 있어요. 아씨, 조졌는데 이거. 어? 아, 드론으로 이렇게 해서 저번에 이렇게 막 활성화 시켜놓은 게 그대로 진행이 되네. 한번 있어봐. 그러면은 이미 맵에 뜬 거 아니야? 아, 그러네. 이미 여기 떠있네. 고. 좋아요. 일단 습격자들한테서 병뚜껑을 좀 찾아주고요. 제가 카페 눈, 아, 야, 랄랄라. 잡아주고요. 제가 카페 눈팅을 하다 보니까 이거 이벤트 슬롯머신까지 얻으려면 병뚜껑이 약 2만 개, 3만 개 이상 있어야 된다는 얘기가 돌아요. 정확한 정보인지는 잘 모르겠어요. 다 틀려가지고 얘기가. 근데 지금 제가 가진 병뚜껑이 1606개였나요? 이거를 컨텐츠로 조금 만들어서 하려면은 꽤 시간이 걸릴 것 같아요. 나는 한 몇천 개 모아서 하면 될 줄 알았지. 아이씨, 병뚜껑 얼마야? 와, 병뚜껑 1500개 15,000원이야. 이거 그러면 씨 2만 개를 모으려면은 야, 20만원을 아, 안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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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돼. 아, 이거는 죄송하지만 좀 천천히 모아가지고 진행을 해야 될 것 같은 부분입니다. 좀 빡세게 모아볼게요. 그래도 집에 좀 모아놓은 게 있을 거거든요. 요즘 컨텐츠 촬영은 안 하고 그래도 시즌이랑 이런 이벤트들 조금 진행을 많이 해놔가지고 보세요. 이제 시즌이 15일밖에 안 남았, 아니 15일이나 남았는데 벌써 레벨 50 찍은 거 보이시죠? 꽤나 열심히 하고 있다. 개교배 전문가 다 끝내놨고 경찰서 또 다 끝내놨고 아무튼 열심히 라데온을 좀 진행을 하고 있다. 그러니까 행운을 찾아서 이벤트도 금방이다. 금방 보여드릴 수 있다. 267개가 있네요. 이러면 2000개 정도 있는 거 아니야. 좋아, 모아볼게요. 열심히 모아서 이번 달 안에 가능은, 아니지, 12월 안에는 가능하지 않을까? 그래도 열심히 모으면은 한 2만 개 정도만 모아서 일단 해보면 되지 않을까? 일단 머리를 찾아서 이벤트를 하러 갈게요. 근데 생각해보니까 저 병뚜껑 이벤트는 어차피 룰렛 돌려놓고 빨리 감기 해야 돼서 컨텐츠 찍을 것도 사실 없지 않을까? 네, 뭐 아무튼 머리를 찾아서 맵에 들어와 볼게요. 머리사냥, 아, 머리를 찾아서, <laughs> 행운을 찾아서 머리사냥 들어왔고요. 아, 새로운 얼굴이군. 네 시체를 끌고 나갈 일은 없었으면 좋겠어. 아, 전투 준비하기? 뭐 어쩌라고. 멘트 갑자기 무슨 일이야 이거. 여기는 처음 보는 맵이네요. 확실히 처음 보는데요. 우승하면 여기서 만나자고. 아, 우승이라는 개념이 있어요? 하긴. 맥주 좀 줄까? 맛있는 데다가 전투에서도 도움이 돼. 공격력이 30% 증가하고 적의 공격력은 30% 감소합니다. 첫 번째 승리까지 활성화 상태를 유지합니다. 첫 번째 맥주 내가 사지. 어떻게 진행돼? 야, 아니야. 그래? 첫 번째 맥주 네가 산다고? 그 첫 번째 맥주 좀 아껴놔야겠구만 그러면. Hi hi. 여기는 또 다른 사람이 있고. Wow! Win or die래 미친. <laughs> 상인이네요. 아, 뭐야, 레알 상인이네. 꺼져. 들어가 볼게요. 아, 뭐야, 맥주로 강화 효과 받기. 이거 무조건 받아야 되는 거네. 일단 받아보자 그러면. 머리사냥 아레나에서 전투하기. 좋아요. 상대는 전투를 기대하고 있어. 엉덩이를 걷어찰 준비가 됐나? 왜 다 내가 진다고 생각하는 거야? 그냥 다 조져볼까? 쉬움 블러드걸퍼. 통 안으로 밀어넣고 약해졌을 때 공격하세요. 추천 장비는 작살하고 샷건. 그냥 글록 갖고 싸우면 안 됨? 통 안으로 밀어넣고 약해졌을 때 공격하라고? 오케이, go. 아, 그렇구나. 통 안으로 밀어넣고. 통이 무슨 통? 이런 통, 이런 통? 아우, 뭐야. 아. 아, 뭔지 알았다. 이겼어? 이거 그냥 아레나랑 아니, 아레나랑은 좀 다른 것 같긴 하고. 나 어떻게 이겼어 근데? 캐시에게서 보상받기. Cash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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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cash. Hi. 머리사냥 아레나에서 명성. 와, 아. 잠깐만요. 보상 30까지 가야 되네. 기다려봐. 중간중간에 뭐 먹을 만한 게 있나? 아, 이걸로 중간중간 시즌 경험치를 주는구나. 이러면은 하기는 해야지. 꽤 많이 주네. 가방을 먼저 25레벨을 받고 30레벨에, 이건 뭐야? 고품질 부품팩. 이거 볼 수 없나? 아, 볼 수가 없네. 모두 갖기. 일단 고무 5개 받았고요. 고무 부품이요. 그리고 또 go! 바로 이어서 go. 이번에는 아이씨, 아, 내 공격력이 30% 증가하고 상대 공격력이 지금 30% 감소해서 어설프게 했는데 이긴 거야? 그럼 이 다음에는 잠행에 능합니다. 팔을 바로 잘라버리는 편이 좋습니다. 마체테가 추천 장비네요. 갖고 오자. 갖고 오는 게 맞는 것 같아 이거. 마녀잖아 지금. 마녀면 샷건인데? 일단 무기를 있는 대로 좀 챙겨가보자. 마체테하고 카타나도 아까 추천 장비였거든요. 있는 거 좀 챙겨가고, 그리고 글록보다도 샷건이 좀 추천 장비로 나올 확률이 높을 것 같고, M16이랑 AK도 좀 챙겨가볼까? 어려움으로 어차피 갈 테니까 AK도 좀 챙겨가고, 그리고 옷을 한 벌 챙겨가자. 글록도 몇 개 더 챙겨갈까봐요. 안전빵. 글록이 제일 안전하지. 가자. 근데 머리 사냥이라는 게 지금 생각해보니까 뭐 머리에 관련된 뭐 그게 아니라 내가 볼 때 이거 그냥 보스 잡는 건데 이거를 직역해서 머리 사냥이라고 나온 거 아니야? 이게 머리랑 뭔 상관이야? 그냥 헤드헌팅 뭐 이런 거 아니야? 그게 그냥 직역해서 그냥 머리 사냥 이렇게 나온 거 같은데 내가 볼 때? 아, 그거 좀 기대를 하긴 했는데 별거 없는 것 같기도 하고. 일단 요렇게 잡고. 아유 참, 구상이랑 이런 걸 하나도 안 갖고 왔네. 177개가 창고에 있으니까요. 자맹에 능합니다. 팔을 바로 잘라버리는 편이 좋습니다. 가자. 와, 뭐야? 아, 이렇게 숨는다고? 와, 뭐야? 미친, 아, 미친, 뭐야 이거 순간이동을 하네? 야, 씨. 팔 잘랐고요. 야, 이거 진짜, 야, 어, 와, 와, 야, 야, 잠깐만. 다 피해주고, 다 피해주고, 한번 또 피해주고. 들어와, 엄마. 토 내방, 오케이, 확인. 또 숨어. 토 피하고, 토 피하고. 패턴이 어느 정도 있죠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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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, 이렇게 피하고, 이렇게, 이렇게 피하고. 왔다 갔다 하면서. 뻔하죠, 뻔하죠. 잡혔다, 임마, 이놈아. 죽어라. 아, 피가 1 남았는데 좀 찝찝하게 끝났다.
잡혔다 임마 이놈아.
아무튼 이겼어요. 지금 촬영 중인데 비가 많이 오네요. 보상을 받아야 되는데 받고, 이거 1000쪼가리 받으려고 지금. 와, 잠깐만, 몇 판을 싸워야 되는 거야 그러면? 30판? 와, 이 무기를 갈아 넣어야 되는 컨텐츠잖아 이거. 산이 든 상자에서 멀리 떨어뜨리는 것이 좋습니다. 디졸버. AK가 추천 장비라고? AK가 추천 장비라고 이거? 좋아요, 일단 해봅시다. 3판, 4판. 야, 4판. 보상 이건 뭐야? 귀야? 귀를 얻다가 뭘 어떻게 하는 거지? 귀가 있으면 뭐가 좋지? 아, 이거구나. 레벨 경험치. 아, 이게 그냥 한 판 한 판 할 때마다 일씩 오르는 것도 아니네 심지어. 미치겠네. <laughs> 오케이, go. 알았어. 아, 이제 알았어. 오케이, go. AK go. 산 상자에서 멀리 떨어뜨리는 게 좋다 그랬는데. 뭐죠? 뭐야, 너무 쉽잖아 이거. 또 받아주고요. 근데 진짜 보상도 너무 구데기야. 잠깐만, 마지막 소울과 메이트, 소울메이트잖아. 서로를 돕습니다. 한 번에 둘 다 처리하는 편이 좋습니다. 근데 어째서 이게 지금 이퀄라이저하고 스카죠? 가만히 있어봐. 얘네 방어가 저게 있나 본데? 보호막 있나봐. 그러면 이퀄라이저 하나 받아놔. 아, 중화기, 그래, 중화제를 받자. 오케이, 가자. 둘이 한 번에 처리하라고? 그게 되냐 말이지. 아, 뭐야! 아, 야, 돈 내고 싸우는 거야 이거. 아, 이거 아니지? 나 25원 썼어 금방. 아, 야, 이렇게 과금 유도를 한다고? 아우! 왔다. 핵. 와, 뭐야 이거.
한 놈 잡아. 아! 아, 미친. 이게 뭐야. 이게 뭐야. 이게 무슨 경우야. 와. 일단 얘 잡자. 으아! 와, 진짜 미쳤다. 무슨 일이야 이거 난이도. 잡았고요. 필요 없어. 아, 나 지금 금화 25개 쓴 거 진짜 개빡치네. 아이씨. 아, 계속 돈 쓰고 한 거야 나 지금? 다 25원이야. 이거 잠깐만, 이제 보니까 이거 엄청난 과금유도 컨텐츠 아니야 이거? 어? 아, 아닌가 보다. 그래도 지금 <laughs> 골드러시가 껴있어서 사용한 금화가 25골드래요. 25골드만 썼어. 그러면 마지막에 걔네 있잖아. 둘이 환상의 콤비. 얘네 쓸 때만 내가 돈 내고 했나 보네. 얘네는 그냥 유료 몹들이네. 그럼 애초에. 그렇구나. 덕분에 골드러시 미션도 깨고 너무 좋네요. 걔 같은 거. 이거는 할 일이 있을까 싶다. 이거 그냥 언제 이거, 아, 이거는 모르겠다. 이 시간에 다른 데 돌면서 빨리빨리 나 지금 저기 병뚜껑 모아가지고 슬롯머신 얻을 준비나 해야겠어요. 아, 이거 오늘은 그러면은 여기까지 일단 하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!